안녕하세요. 서울마디정형외과 김성찬입니다. 그래서 환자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인대가 늘어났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요. 인대가요, 어떻게 생겼냐면 약간 노끈이랑 비슷하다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 이게 보면 지금 당겼을 때 늘어난 느낌이 없잖아요. 실제로도 이래요. 늘어난다라는 개념은 사실은 좀 맞지 않죠. 그러니까 늘어나는 게 아니고요. 인대가 이렇다는 얘기는 다치면 쫙 다쳐서 찢어지게 된다는 얘기라서, 쉽게 생각하면 인대가 이렇게 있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된 게 완전히 파열되었다, 이런 얘기인 거고요. 우리가 이 정도의 틈새가 좀 생겨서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부분 파열이라 부르고요. 반면에 여기 내부가 살짝 이제 틀어진 걸 염좌라 부르죠. 그래서 심하지 않은 부분 파열, 염좌라고 하면 우리가 염좌조차도 어찌 보면 다친 거예요. 그러니까 염좌라고 해서 안 다친 게 아니고 다쳤지만 이 정도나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인대가 늘어났다는 의미는 무슨 상황이 펼쳐진 거냐? 이렇게 됐거나 이렇게 됐거나 이렇게 되었다를 모두 다 통칭해서 다쳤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